내빈 여러분, 네, 안녕하십니까. 예. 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 비가 오면 항상 함께 맞아줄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에게 이렇게 <laughs> 선물을 해주셔서 너무.
대표님 오늘 어디 가시는 건가요?
지금 김병만 결혼식.
연예인 결혼식 가본 적 있으세요?
<laughs> 아니, 처음 가.
행사에도 김병만 님 오셨잖아요.
어떻게 보면 같은 회사의 그 홍보 이사님으로 지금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행사하니까 당연히 도와주신 거지. 킹오더 브라더스라는 카드 결제 대행사에 일을 하고 있고, 그 형님도 그 일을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연이 됐지. 키오스크랑 카드 단말기랑 그런 것들을 만들거든. 그걸 만드는 과정에 그걸 하게 됐지. 가치관도 가치관인 거고, 굉장히 아이들을 좋아하시는 분이고, 어저께도 굉장히 신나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좋고 너무 오래됐지.
내년에는 병만랜드로.
그건 조금 생각. <laughs> 거기 멀어. 이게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될 수도 있고 배를 타야 될 수도 있고, 그 많은 인원이 배를 탄다고 생각해보면 너무 재밌겠다. 가치관도 잘 맞고 비즈니스적으로도 잘 맞을 거야. 왜냐면 책을 또 쓰셔야 되고 그걸 좀 같이 하려고 계획 중이지.
김병만이 개그맨이기도 하고 장난스러운 이미지가 많잖아요. 좀 다를 것 같은데 어떤가요?
깜짝 놀랐어. 실제로 매우 장난스러우시고, 내가 지금까지 만나뵀던 연예인분들 중에서 제일 장난 많으시고 제일 유쾌하시고 티키타카도 굉장히 빠르시고, 형님께서도 그런 걸 즐겨하시고 아이들 좋아하시고 그런 거지. 사람을 만나게 되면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하나 있어. 지금까지 만났던 모든 인연이 그랬던 것 같은데, 내가 주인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상대방을 배려할 수 없거든. 반대로 누굴 만나든가 항상 섬기는 자세로, 또 그 사람이 주인공이라는 자세로 만나게 되면 어느 순간 나를 오히려 높게 봐주는 경우도 있고, 그 인연이 지속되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사람들이 나를 떠올렸을 때 좋게 평가가 되고 또 소개가 되고 또 이런 친구가 만나볼 만하다라고 추천해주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사실 어제 행사 내내 허리를 못 폈던 것 같아. <laughs> 어저께 굉장히 많은 사람을 만났잖아. 그 사람들을 내가 다 기억할 수 있느냐? 사실상 기억 못하거든. 거의 1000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매번 모이는 행사에서 그분들은 나를 기억하겠지만 나는 그분들을 다 기억할 수 없어. 그럼 뭘 의미하냐면 그 자리는 내가 주인공이 되는 자리가 아니라 각 거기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주인공이 돼야만 하고, 나는 그들을 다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그들을 주인공으로 생각해줬다라는 것이 인간관계의 기본이라고 생각해. 그래야 서로 더 좋은 관계로 오랫동안 함께 갈 수 있다.
뭐 보육원에 있는 선생님들 매년 오시잖아. 내가 주인공이었으면 정말 편하게 막 대하거나 아니면 오셨어요? 하면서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그분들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가급적 고개를 많이 숙이려고 하고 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계속 올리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되게 고맙다 연락 오시는데 훈훈한 그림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작은 인연들이 계속 모여가지고 막 물방울이 모여가지고 조금씩 커지고, 그러다 보면은 접시도 채우고 그릇도 채우고 계속 조금씩 조금씩 쌓여. 그래서 나중에는 큰 강이나 바다같이 속이 깊고 또 강한 모습으로 보이게 되는 게, 남한테 강하게 해서가 아니라 낮아지고 겸손한 자세로 늘 사람들을 대하려고 노력하는 그 자세. 뭐 나도 완벽한 건 아니지만 가만 보면 내가 섬기는 자세로 한다고 했을 때 꾸준히 해야 되거든 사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시기가 오거든. 내가 주인공인 이유가 크게 없어. 상대방을 인정해주고 올려줬을 때, 그것들이 내 생활 습관에서 자주자주 발현됐을 때 그걸 받았던 사람도 마찬가지로 나를 어느 정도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생기거든. 이때 팁이 하나 있네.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인정만 해주고 넘어가는데 키포인트는 조미료라고 생각이 들어. 마치 김치찌개를 끓였는데 거기에 소금간이 빠지면 맛이 없는 것처럼 김치찌개에서 소금이 차지하는 비율은 얼마 안 되겠지만 그 작은 소금이 중요한 맛을 내는 거거든. 사람을 만나고 사람을 섬기는 자세, 이것이 우러져 나오는 깊은 맛이라고 했을 때 들어가는 약간의 소금은 나를 기억하게 할 수 있는 몇 가지 워딩, 상대방을 주인공으로 생각해 주되 오늘 요거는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런 목적이에요. 그러면 상대방은 두 가지가 기억이 날 거야. 한 가지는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생각해 줬다. 그리고 오늘 이런 이런 일을 했구나. 나에 대해서 자랑하거나 교만하거나, 보통은 사람들이 그 사람이 뭐 이런 걸 했는데 잘난 척하더라 또는 안 좋게 기억이 되는 그런 것들이 생긴다고 하면, 반대로 지금 내가 이야기한 것처럼 정보만 전달했고 정보하고 그 사람을 높게 평가하는 그런 거를 전달했으면 이 두 가지 정보가 결합되면서 저 사람은 오랫동안 기억되는 사람이 되는 거지. 그래서 오늘의 결론, 평상시에 모든 인간관계를 겸손하고 낮은 자세에서 계속 만나고, 그리고 작은 인연도 소중히 하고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그 사람을 주인공처럼 대하고 그 사람에게 소금간을 하듯 나에 대한 정보도 반드시 전달할 것. 뭐야, 지금 페이드아웃 되는 거야? 갑자기 까매지는 거야?
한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50년간 홀로 살았던 결혼의 달인 졸혼 김병만 선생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예. 계속 올라가셔서 난간 넘어가시면 돼요. <laughs> 됐어요. 됐어요. <laughs> 됐어요. 예. 신부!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조카들 함께 입장! 아, 짱이와 또기가 같이. 아이고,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또기 울면 안 돼. 놀래가지고. 꽃 뿌려주세요. 꽃 뿌려주세요. 꽃 뿌려주세요. 인사하세요. 예, 아유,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마치 동화 백설공주의 한 장면 같습니다.
행복을 되찾기 위한 과정이었음을 깨닫습니다. 믿음직한 가장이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2025년 9월 20일 신랑 김병만.
네. 내빈 여러분, 네, 안녕 모니카. 예. 감사하게도 또 축가를 부탁을 해주셔가지고 저에게도 의미가 있는 자리인 것 같아요. 진짜 사랑의 달인, 결혼의 달인, 가정의 달인으로 정말 오래오래 행복하십시오. 가진 게 그리 많진 않아. 어쩌면 많이 부족할지 몰라. 가끔 나와 다투기도 하겠지만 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 비가 오면 항상 함께 맞아줄게. 힘든 일이 있어도 기쁜 일이 있어도 함께 할게. 지나.
또 우리 동료 개그맨 후배이자
그런 여자가 여기 있어요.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형수님 만날 거야. 떠났을 때 행복하시고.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또
일단 병만이 형하고 정글의 법칙 브루나이 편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제가 사실 아는 연예인이 많이 없어요. 병만이 형하고는 친형처럼 지내고 있거든요. 그렇다는 건 병만이 형이 진짜 좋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제가 결혼하고 살아보니까 별거 없더라고요. 예, 진짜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 행복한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수근 형, 뭐 병만 형, 뭐 제가 너무 사랑하는 선배님인데 <laughs> 내 얘기를 안 듣네 저 형이.
벌이 와가지고.
잘 살아라.
<laughs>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지금 보니까 다른 외국 사람들이 있으니까 영어로 조금 진행할게요.
예, 그래도 좋겠습니다. 왜냐면 글로벌하게. 예.
예. I first met 병만 in about 2005, so it's been, and his family be so happy. 자, 한국말로 결혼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예.
안녕하세요. 신랑 수업 채널A 장우혁입니다. 사실 자주 만나 뵙지는 못했지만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형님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저 큰아들 얻은 걸로 생각을 하고 딸 은재도 이제는 마음고생 다 내려놓고 행복하게 살아.
감사합니다, 아버님. 예, 아유.
밖에 나가서는 가장이 되고 집안에서는 막내가 되겠습니다.
남은 생은 김병만으로 꽉 채워 빈틈없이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에게 이렇게 <laughs> 선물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의 뜻을 담아서 병만 씨가 아버님, 어머니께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병만아 잘 모셔라. 어? 아버지 어머니 목까지 네가 잘 모셔라. 사이 한번 안아주세요, 아버지. 예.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감사합니다. 가장 평범하게 퇴장하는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두 분이 퇴장을 하면 오늘 결혼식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신랑 신부가 퇴장을 합니다. 행진할 때 여러분들 지금까지 아껴놨던 큰 박수, 함성으로 두 사람의 축복을 빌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꽃이 안 핀 이 길에 꽃이 필 정도로 큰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시 병만이 다시 한번 고생했고 너무 사랑하고 우리 늘 행복합시다. 신랑 신부 행진!